아, 찍어 지금. 왜 찍으면 안 돼? 지금 보시는 다리가 라틴교라고, 라틴교라고 지금 그 예전에 그 사라예보의 그 오스트리아 황태자가 왔었는데 그때 세르비아 청년이 그 황태자를 살해하면서 이 라틴교에서 살해했다고 하네요. 그러면서 세계 일 차 대전이 발발한 곳이라고 합니다. 이쪽이. 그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 노래가 지금 저기 모스크에서 막 흘러나오고 있네요. 저기 건물들 이렇게, 이렇게 보시면은 총탄 자국 보이시나요? 이렇게? 지금 막 건물 막 허물어지고 그랬죠. 이게 전부 다 이게 그 내전 때 그 폭격으로 망가진 흔적들이라고 하네요. 굉장합니다. 여기 히잡 쓰신 분들도 이제 지나다니고 다 백인이에요, 보면. 그리고 저기 언덕 있죠? 저쪽 언덕 지금 여기서는 안 보이는데 저기 뭐 궁전 같은 것도 보이고 저 이 빌딩 너머로 저기 묘지가, 하얀 묘지가 보이거든요. 엄청나게 크게 공동묘지처럼. 거기가 그 내전 때 희생당한 분들이 묻혀있는 곳이라고 합니다. 예, 이게 그 유명한 라틴교라고 하고, 막상 와서 보면은 그냥, 그냥 일반 다리인데 그래도 역사적인 장소였다고 하니까 이렇게 기록을 남겨봅니다. 네.